여러분, 과학기술인연금은 법적 조건을 갖춘 기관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인연금 협약 체결 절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인연금은 일반 퇴직연금과 달리 특정 자격을 갖추어야 가입할 수 있습니다. 법적 요건에 해당하는 과학기술인을 가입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공제회와 대상 기관 간의 협약 체결이 필요합니다. 협약을 원하는 기관의 담당자는 과학기술인공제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연금 협약 안내를 클릭하신 후 해당 요건에 맞는 증빙 서류를 업로드하여 주시면 됩니다. 서류가 확인된 후에는 공제회 담당자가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협약 체결 요청서입니다. 서류 검토가 완료되면 근로자 대표 동의를 받고 공제회로 협약 체결 공문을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근로자 대표가 없는 경우 근로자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얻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납부 주기, 적용 시기, 최초 부담금 납부일이 기재된 협약 체결서가 날인되면 체결은 완료됩니다.